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새롭게 주어진 한 주의 시작, 여전히 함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월요일 말씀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의 귀를 활짝 열어주셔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밝고 환하게 들려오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무엘하 구 장 일 절 말씀, 한 절 말씀만 우리 함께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한 절 말씀이니까요. 우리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구 장 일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루는 다윗이 물었다. 사울의 집안에 살아남은 사람이 있느냐? 요나단을 보아서라도 남아있는 자손이 있으면 잘 보살펴주고 싶구나. 아멘. 여기에서 이 하루는 어떤 하루였을까요? 이제 다윗은 어제 말씀에서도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그야말로 천하태평한 시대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국토는 점점 동서남북 사방으로 확장되어져 나가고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치러 오는 인접 국가들은 하나 둘씩 늘어나고 있었어요. 밖으로 보아도 평안이고 안으로 보아도 평안, 그야말로 이스라엘의 승승장구 시대가 열린 겁니다. 그러한 날들을 살고 있었던 어느 하루는 갑자기 다윗이 뭔가 궁금해진 거예요. 뭐가 궁금해졌을까요? 구 장 일 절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사울의 집안에 어떤 사람이 있냐고요? 살아남은 사람이 있느냐. 자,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과 제 수준이 어디 한번 비슷한가 한번 맞춰보자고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사울, 사울이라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사울은 하여튼간에 죽자고 다윗을 쫓아다니면서 다윗을 없애버리기 위해서 애썼던 사람이에요. 실제로 다윗은 사울에 의해서 죽을 뻔한 적이 상당히 많았고요. 눈앞에서 창에 찔려 죽을 뻔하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사울인데 그 사울이야말로 이제 죽어 없어진 상태이고요. 이제는 다윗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그야말로 천하태평의 시대를 누리고 있었다고요. 자, 그러면 만약 이 다윗이 한번 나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내 원수 사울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사울이 나한테 했던 일들을 가만 돌이켜보면, 지금 내가 사울의 집안에 남아있는 사람이 있느냐라고 물을 때 그 나의 의도는 무엇이 될까요?
만약 여러분이 저와 비슷한 수준이라면 저는 아마 사울의 남아있는 자손을 찾아서 만약에 그 자손이 이렇게 있다면 얘도 죽이고 얘도 죽이고 얘도 죽이고 you out, you out, 아마 이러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뭐 멀리 갈 것도 없이 우리나라 조선시대 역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왕이 등극하고 나면 어김없이 따라오는 피해 역사들, 내가 왕이 되는데 걸림돌이 되었던 사람들을 숙청해버리는 어, 그 역사, 그런 인간 사회에 어쩌면 우리는 매우 익숙한 사람들인지도 몰라요. 그리고 사무엘하 구 장 일 절에서 사울의 집안에 살아남은 사람이 있느냐라는 질문을 다윗으로부터 들었을 때 대신들 역시 아하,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우리 다윗 왕이 사울의 집안을 완전히 숙청하려 하는구나 생각했을지도 모른다고요. 그런데 이 다윗의 수준은 저와는 비교할 수 없었던 모양입니다. 구 장 일 절 말씀 그 뒷내용도 읽어보면요. 왜 다윗이 사울의 집안에 살아남은 사람을 찾았는가? 요나단을 보아서라도 어떻게 한다고요? 남아있는 자손이 있다면 잘 보살펴주고 싶구나. 다윗이 사울의 자손을 찾았던 이유가 뭐래요? 숙청이 목적이 아니라 돌봄이 목적이었어요. 섬김이 목적이었고요. 보살핌이 다윗이 사울의 자손을 찾은 목적이고 이유였어요. 이건 그냥 옆집 아저씨가 나를 돌보아주는 수준이 아니라 일국의 왕, 그것도 그 당시 고대 근동 지역에서 신진 세력으로 급성장하고 있던 이스라엘의 왕이 돌보아주는 일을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다윗의 질문을 미루어 보았을 때 사울의 집안에 살아남은 사람은 대단히 찾아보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사울과 요나단이 모두 죽은 이후 사울의 왕위를 이어받아 이스보셋이 왕위에 올랐지만 칠 년도 채 되지 못해 이스보셋의 왕위가 끝장났을 때 사실상 사울의 모든 자손들은 여기저기 흩어져 자취를 감추고 맙니다. 그 누구보다 정치 세계의 냉엄함을 잘 알았던 사람들이 어쩌면 굳이 다윗이 말을 하지 않더라도 남아있는 사울의 자손들을 샅샅이 찾아서 이들을 숙청하였거나, 그것도 아니라면 남아있는 사울의 자손들은 자기의 신분을 철저히 감추고 이스라엘 여기저기로 흩어져 숨어들었을 거예요. 왜요? 죽고 싶지 않으니까요. 자기의 목숨을 지켜야 됐으니까요. 그 누구도 다윗에게 은혜를 바라지 않았고 그 누구도 다윗이 사울의 자손에게 따뜻한 손을 내밀어 줄 것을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지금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남아있는 자손이 있다면 잘 보살펴 주고 싶구나. 여기에서 잘 보살펴 주고 싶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요, 헤세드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헤세드. 아마 이 헤세드라는 단어는 한 번쯤은 들어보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 헤세드라는 단어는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베풀어주는 친절 혹은 돌봄의 의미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 헤세드라는 단어는 신적인 존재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해 베푸시는 친절이요 사랑이요 돌봄을 의미하는 단어였어요. 그러니 지금 다윗이 하고 있는 말은 내가 나의 원수 사울의 집안에 살아남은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그 사람을 내 원수 대하듯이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대하시는 것처럼 나도 그를 대해 줄 것이다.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라고요? 일 절을 다시 보니까 요나단을 보아서라도. 누구를 보아서라도요? 요나단을 보아서라도. 여러분, 요나단이 다윗에게 어떤 사람이었는지 기억나십니까? 요나단은 자기의 왕위를 다윗에게 양보한 사람이었어요. 자기가 죽는 한이 있어도 다윗이 왕이 되어야 한다 이야기했던 다윗의 친구였고요. 아버지의 위협으로부터 다윗을 계속해서 지켜주기 위해 애썼던 사람이었어요. 요나단은 다윗에게 이 헤세드의 사랑, 헤세드의 은혜, 헤세드의 긍휼을 베풀어 주었던 사람이고요. 다윗은 바로 이 헤세드의 은혜를 이제 사울의 자손에게 베풀어 주고 싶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누구에게서 어떤 사랑을 받았습니까? 우리는 우리와 똑같은 모습을 하고 이 세상에 오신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하늘보다 더 높고 저 깊은 바다보다 더 깊고 온 우주를 둘러싼 길이보다 더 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 사랑은 저 골고다 언덕 위 십자가에서 온 세상을 향해 밝히 드러나고 우리는 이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 온전히 받아들여진 사람들이 된 겁니다. 굳이 예수님의 비유를 들 것도 없지만 우리는 만 달란트, 곧 측정할 수 없는 죽음의 빚을 완전히 탕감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 앞에 백 데나리온, 너무나 하찮은 인생의 빚을 지고 있는 사람들을 기꺼이 용서할 수 있고 이 헤세드의 사랑과 은혜로 보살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이 십자가의 사랑을 항상 먼저 세어보아야 합니다. 이 사랑을 먼저 세지 못하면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이 백 데나리온짜리의 사랑조차 할 수 없는 사람이 될 겁니다. 우리가 받은 이 헤세드를 먼저 기억해야 돼요. 이 십자가의 은혜를 먼저 기억해야 돼요. 그렇지 않다면 죽었다 깨어난다 해도 우리는 결단코 그 누구에게도 친절을, 사랑을, 긍휼을, 은혜를 베풀 수 없는 지극히 메마르고 작은 존재로 쪼그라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받은 사랑을 먼저 세워보아야, 받은 은혜를 먼저 기억해야만 우리도 그 사랑과 은혜와 긍휼과 헤세드를 오늘 우리의 삶 주변에 흘려보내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이번 한 주 내가 받은 사랑과 은혜, 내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긍휼과 헤세드를 깊이 묵상하여서 우리에게 맡겨진 이웃들을 푸근히 안아줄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수준 낮은 우리에게 가장 높은 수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과 은혜를 우리 마음 가운데 잘 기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안아주고 품어주고 친절을 베풀어야 할 우리의 이웃들, 오늘의 이웃들을 성실하게 안아주고 품어주고 그들에게 모든 섬김과 나눔을 베푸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